자, 한번 가봅시다.
Come on, baby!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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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나, 이거, 나, 김인직, 김인직.
닮았다, 닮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지, 인지가, 인지가 가자, 인지가 가자. 자, 가자, 인지가 가자.
야자수, 야자수. 오케이, 오케이.
A B, A B, A B.
아, 오케이.
Green, green, blue. Green, blue만. A, B.
네.
Green, blue만. 자, 가자. 준비.
뭐해?
모두가, 야! 나 잘못 달렸어, 잘못 달렸어, 잘못 달렸어, 잘못 달렸어! 아!
오케이! 어! 어, 이겼어.
또
존나 못하네.
어, 눌렀는데, 와!
아니, A B, A B라고.
이거 맞아요, 근데.
에?
이, 이게 red잖아.
아, 존나 못하네. 아유, 씨. 이거 봐봐, 봐야 돼. 해저 탈출. 어떻게 안 돼? A, B, A, B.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 B, A, B, C, A, B, A, B, C. 오케이, 오케이.
아하.
점프 씨, 점프 씨.
자, A, B, A, B, C예요. A, B, A, B, C라고. 이 멍청, 멍청한 사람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가자. 됐다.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자, 자동 강제시장 불어, 뭐해?
예.
좆됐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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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리 바꿔. 야, 이사마, 니가 해. 존나 못해, 씨. 이거 끝나고 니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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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좆됐다, 씨발! 어, 잘한다! 아, 씨발! 야! 야, 뭐야, 씨발! 야, 대구!
씨, 씨, 씨.
대구 조카! 대구 조카! 씨발! 야! 와, 뭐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대구 어떻게 했어? 자, 자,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오케이.
<coughs> 자, 일 대 일, 일 대 일. 자, 기다, 기다려. 이거 이제 Y 해야 돼.
끝났네.
A가 피하는 거고, B가 때리는 거 뭐야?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A요.
뭐, 그럼 피하는 게 뭔데?
B.
B.
B? 오케이, 가자.
와, 내 따닥대가 오십, 오십오 연승입니다, 저. 끝났어, 끝났어, 이미 끝났어.
끝났어. 싸다구, 싸다구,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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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다구, 싸다구, 싸다구,
거기 들어가.
아, 근데 시점이 계속 바뀌어.
피하고. Nice!
어.
Nice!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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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때려.
에이! 아, 씨발! 예! 에이! 아, 좆됐다, 씨발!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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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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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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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려,
제발, 제발! 아!
아.
마지막!
우와, 와, 와!
마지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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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이야. 자.
아, 이거.
가자, 민망기야!
아, 씨.
아!
아, 네.
왜냐면 이게 사정거리가 길어. 아, 아. 이리와, 창현아, 창현아, 이리와. 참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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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자. 좋됐다! 참아자, 참아자, 참, 참아.
어, 뭐야?
야, 안 맞아! 야, 왜 안 맞아, 씨발! 잠깐만! 야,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아.
오, 이겼다!
아!
어, 어, 싹골잼이고요. 뒤졌어, 뒤졌어. 그 다음, 그 다음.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오.
<coughs> 이거, 이거, 이거 잘해야 돼, 이거 잘해야 돼. A, A, B, A, B, A, B, A, B 하고 말뚝박기, 말뚝박기.
A B A B A B.
이거 잘해야 돼. 개꿀잼이야, 이거. 자.
자, C가 점프.
자, 이거 개꿀잼이다. 자, 추천 한 번씩 부탁합니다.
자, 멀리 뛰긴 해, 이거.
자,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 빠르다. C!
예? 야, 야, 씨발. 아, 잠깐만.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어, 어, 또 이겼네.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저 끝에서 뛰어야 돼. 야, 잘못했어. 아, 씨발, 진짜. 아, 잘못했어. 아, 씨.
아, 아야!
오호, 잘하네.
어, 탱도 잘해.
존나 잘해, 와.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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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이 대 이. 아, 어, 나왔네?
아직 남았어. 자, 두 번째, 두 번째 시도, 두 번째 시도.
아, 이거 쉬우.
가자, 참치가! 김참치 가자, 참치가! 아빠 힘을 보여줘, 참치가! 예! 예! 어, 십오 점 구야. 어, 좋았어, 좋았어. 아기 댄스, 뭐야?
설명 안 봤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색깔만, 색깔만 맞추면 돼.
파란색, 파란색.
뭐야, 뭐, 뭐야. 저. 자, 자, 잠깐만. 자, 초록색이 어떤 거지?
아이고. 어,
아니, 초록색이 어떤 거야? 초록색이 어떤 거야? 초록색이 어떤 거냐고! 자, 자, 자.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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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내 거 왜 그래?
자, B, B, A. 아, 뭐야. 아, 야, 아니, 왜 바뀌었어? 야, 누가 누구야?
캐릭터 바뀌었어.
야, 캐릭터가 바뀌었어. 씨발, 누가 누구야?
캐릭터 바뀌었어. 서로 반대, 서로 반대.
아이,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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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어, 또 다시 바뀌었어. 뭐야, 뭐야.
어, 야, 어떤, 어떤 거 어떻게 맞아? 자.
아, 원래 오.
C, C, A, B, B, C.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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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C, B, C, C, A, B. 오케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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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밤, 빰, 빰. 오, 좋아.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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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밤. 오, 잘했어, 잘했어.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존나 잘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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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이겼어.
아.
왜, 왜, 둘, 둘 다 울어? 왜 둘 다 울어?
뭐야?
둘 다 신격, 둘 다 신격. 둘 다 개 못했어.
아니, 왜 자꾸 넘기냐고! 한 명이 넘겨, 한 명이 성공해야 돼. 한 명이 성공해야 돼. 한 명이 성공해야 돼.
탱구 다 틀려, 탱구 다 틀려.
한 명이 성공해야 돼, 탱고. 자.
뭐야?
한 명이 성공해야 돼. 자, green.
탱구 안 눌러.
Green, green. 자, 오, 그린, 그린. 오케이. 내가 잘하고 있어. 나 잘하고 있어.
저, 저, 저.
오케이! 나 잘하고 있어! 오케이! 야, 나 뭐야, 나 왜, 왜 죽어?
안 눌러, 안 눌러.
야, 내 색깔 바뀌었나?
위에, 위에 머리가 다 똑같.
아, 진짜, 씨발!
또 실격이다.
아, 또 실격될 것 같은데. 야, 이삼아, 니가 잘하네, 이거?
나 이거, 이거, 이거 맞추는 거.
어? 아, 씨발.
페어.
어, 잠깐만, 잠깐만, 성공한 것 같은데?
페어.
오, 오, 다음 라운드, 다음 라운드. 야, 성공했어, 다음 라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뭐야, 똑같은 건데요?
똑같은 거네.
아니, 우리가 이걸 깨야 돼, 씨발!
타이밍 맞게, 타이밍 맞게. 탱크로 오른쪽 거만 해. 탱크로 오른쪽 거.
야, 니가 해봐. 아니, 우리가 이거 깨야 된다고.
탱크로 오른쪽 거. 탱크 오른쪽 거 맞추라고, 오른쪽 거. 탱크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됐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나 잘하고 있어.
어, 스테어 잘하고 있어.
오, 잘하고 있어.
스테어 진짜 잘해. 아, 또 내려갔다, 또 내려갔다.
아, 씨발.
집중하고.
오, 됐어.
자, 한, 한 칸 남았어요, 스테어. 오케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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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야, 둘 다 성공했다.
오, 탱크 살았다, 탱크, 탱크,
둘 다 성공했다.
너,
탱크, 탱크 살았다, 탱크 살았다.
아니, 왜 울어, 자꾸! 씨발!
뭐야!
아니, 좀 넘어가자고, 새끼야, 딴 걸로!
에이비씨, 에이비씨. 내가 할까?
이, 이게, green, blue, red.
오케이. 아니야, 나 보지. 뭐야, 오케이!
오케이. Green, blue, red, green, blue, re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아니, 이렇게 설명을 넘기면 안 된다고, 탱구. 오, 잘하고 있어, 이 상황.
좀 났습니다, 저는 방금.
아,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 태복이! 그래, 오백 개 고맙다! 오케이! 뭐야, 뭐야! 왜 바, 아, 뭐야! 아, 바뀌지 말라고, 씨! 아, 뭐야, 다, 다, 다 잃었어. 아, 다 잃었어. 아, 씨발.
어? 어, 잘했는데.
Green blue green blue 해야 돼?
아.
아, 이거 깨야 돼, 이거? Green blue.
야, 마지막에 콩볼. 야, 이거 어떻게 넘, 오, 넘, 넘겼다, 넘겼다, 넘겼다.
어!
오, 넘겼어, 넘겼어.
자, 뭐.
야, 넘겼어! 야, 넘겼어!
A, B, A, B, A, B, A, B.
A, B, A, B 한 다음에 C.
에이비로 끌어당기. 공룡 날리기.
그러니까 C가 이거야. A, B, A, B, C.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뭐야, 공룡 날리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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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오, nice! Nice! 이백이십오 미터!
시작해.
나이스! 코뿔소 십오 졌구요. 자, 자, 자.
시작됐어?
가자, 가자, 가자.
이.
어, 저 눌렀어. 어.
뭐해, 미친 새끼야! 야, 나가! 나가, 병신아, 나가!
겹쳐 눌렀어.
아우, 또라이 새끼, 씨. 아니, 이걸 못하냐, 씨.
났다.
삼백십 미터. 빠샤! 아!
아.
아, 미치겠다. 이거 탱구 잘하잖아. 탱구에 넘기자. 넘, 넘기자.
백국에 있어,
탱구 가자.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우와, 좋았다!
오!
탱!
뭐야, 뭐야, 뭐야! 와!
아!
어, 지옥이라.
아, 씨발, 깜짝아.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조졌는데, 씨.
아, 넘기, 넘기, 넘기.
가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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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아, 이번엔 낫다. 좋아.
에 이백팔십 미터!
와!
아, 씨발, 극혐! 와, 극혐이네!
파울이 있는가 봐.
이게, 이게 탱구. 와, 극혐이다, 진짜. 오케이, 조졌다! 아,
아, 이 각도 올라가네, 계속.
어.
각도가 올라간다고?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자, 자. 자, 자, 자.
짜자! 오, 좀 더, 좀 더. 아!
각도를 잘 생각, 각도를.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조져!
오!
오, 조졌다!
아, 약하다. 아.
와, 이거 뭐야.
아니, 뭐야!
강도 센데?
한참 더 있대, 한참 있다 그래. 더 당겨야 된대. 오케이, 콜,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최대한 땡기고.
각도를 올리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미끄러지나 보다, 미끄.
아니, 각도를 하니까 넘어지잖아, 새끼야! 야, 씨발, 누가 당기라 그랬어? 야, 누가 당기라 그랬어?
가자! 오!
와!
아!
아, 좀만, 좀만, 좀만 더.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올려야지.
자.
아까보다 조금 빨리, 아까보다 좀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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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자! 지금!
자, 자!
와! 갔다 가지고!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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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참지가 잘했다! 오케이, 성공! 됐어. 그 다음 가자, 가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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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드립니다.
오!
야! 오!
삼백십 했어, 이제.
뭐야, 왜, 왜, 왜?
뭐야. 삼백십, 삼백십이.
삼백십이, 삼백십이.
와, 탱구 개 잘한다.
딱! 땡거 이겼어.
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 그 다음.
어, 저 도도파. 좋아, 좋아.
칠, 칠, 이거 뭐야?
아, 오케이.
아, 짜릿짜릿 전기 넘기. 이건 A만 하면 돼, A만.
A, A만 해, A만.
이건 A만 하면 돼.
줄넘기, 줄넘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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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줄로, 줄넘기, 줄넘기. 자.
끝났지?
야, 운영자님이 방송 테마 고전 게임으로 바꿔주고 가셔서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뭐야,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야.
야, 뭐야.
와, 뭐야, 이거.
오, 됐어.
나이스.
됐어? 어, 어, 됐어.
아이고.
됐어, kiminjik. 어, 좋아, 참지기. 어, 김참지 잘하고, 어, 잘하고, 너무 잘하고, 참지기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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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너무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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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오, 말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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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지금 시간짜리.
와. 와. 와.
아, 까비, 와.
뭐 이렇게 잘해.
아,
뭐야, 끝까지가 있어, 이게?
시간, 시간, 시간 좋아, 까지.
자, 저 좀만 집중, 좀만 좀만 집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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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초반에 죽으면 안 돼, 초반에.
자, 초반에 죽으면 안 돼. 자, 시간차, 시간차.
사십오 초 버텨야 돼.
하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사십오 초 버텨야 돼. 아, 좆됐다.
아, 이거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망했. 야!
오, 못 뛴다, 못 뛴다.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씨발. 자, 좀, 좀만, 좀만, 좀만 집중, 좀만. 탱구 좀만.
이십 초, 이십 초.
역 조심하고, 역 조심하고, 십 초. 역 조심해, 역. 탱구 좀만, 탱구 십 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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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탱구 한 번만. 역, 그렇지. 탱구 한 번만. 탱구 한 번만.
오, 빨초!
탱구 맞춰. 탱구 한 번만.
오, 뭐야, 뭐야.
아, 씨발.
아! 아, 육 초, 육 초, 아.
아!
아,
자, 자, 한 번, 한 번.
아, 죄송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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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게임 오버. 저, 동전 달라, 동전 달라, 동전 달라.
어, 동조, 동조, 동조.
자, 자, 일 번, 일 번, 일 번.
안 넣었어, 난 넣었어, 난 넣었어, 난 넣었어, 난 넣었어.
나, 나 어떻게 했어?
난 넣었어, 난 넣었어.
어, 됐어, 됐어. 자, 자, 자.
오케이, 이거
초반에 죽지 마, 초반에.
자, 자, 우리 이제 여덟 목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아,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왜 안 되냐? 존나 늦어. 아, 씨발. 아, 씨발.
아이고, 이제 끝났다, 이제. 오, 아. 이제 한 번. 아, 아이고, 한 번, 한 번. 땡구 한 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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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조심, 좀, 좀만 조심. 좀만 조심.
구 초! 아! 구 초!
어, 뭐야. 아, 역박.
<laughs>
아, 씨발, 존나 어렵다. 좀만 잡, 좀만, 좀만 잡, 좀만.
<laughs>
와, 어렵다, 이거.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이거
내가 집중해. 내가 못해, 지금.
처음 조심해야 돼, 처음.
처음 무조건.
아우, 처음에 이게 무조건 된다니까.
아이고, 끝났다.
아, 씨발.
이번 판 망했다.
반대, 반대, 반대.
오,
아이고, 이쪽, 이쪽. 아이고, 끝났다, 끝났다.
안돼.
<laughs>
아, 씨발, 진짜. 아, 나 진짜 이거.
아,
야, 인삼아, 니가 해볼래?
A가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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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야, 이거 한 번만 깨자. 아.
자,
오, 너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어, 다른 거야, 다른 거야.
뭐야?
못하면, 못하면 넘어가, 못하면 넘어가.
안녕하지.
됐어, 됐어.
A B, A B.
A B, A B 하다가. 아, 싸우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경쟁이야, 경쟁.
아,
경쟁이야. 경쟁이야.
그럴 리 없어.
A B, A B, A B.
아, 뭐야?
걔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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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야, 저 새끼, 저 새끼를 잡아야 돼! 야, 저 펠라인, 야, 저 굴리트!
C, C로 때려, C로 때려.
야, 굴리트! 야, 이 새끼야! 야, 저거!
그렇지.
야, 데리고 같이 가자! 데리고 같이 가자! 데리고 같이 가자! 아! 야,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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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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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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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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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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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C 가자, C 가자.
온다!
나가!
C.
야, 뭐야? 야, 갑자기!
아!
아니, 알지? 야, 엔터를 왜 눌러, 씨, 미친! 야, 빨리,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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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뭐야! 엔터를 왜 눌러, 이 새끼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빨리, 빨리! 야, 치겠다!
어, 이게, 이게, C, C.
때려!
C 가격, C 가격.
때려! 아, 때려!
안 돼, 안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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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가 엔터 눌러가지고, 씨!
졌어, 졌어. 아.
아, 엔터 누른지 몰랐어.
아, 엔터를 누르면 안 된다니까!
알았어, 저,
자, 넘어가, 넘어가, 됐어.
태국 이겼어.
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저, 저, 오, 뭔지 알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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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A가 뭔데, A가 뭔데?
아, 그냥, 이거
풀 클릭.
아, 중심.
A를 중심 맞추는 거 방향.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중심 맞춘 거. 오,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뭐,
자.
아니, 아니, 위로 올라, 위로 올라.
뭐야.
태국, 태국 죽었어.
아니, A인데, A 누르면 안 돼. 나는.
이거, 이거 방향 길어야지.
방향키로 와야지.
아!
아, 어리버리.
아우, 참지기 잘한다. 아우, 우리 참지기. 아우, 너무 귀엽다. 아우, 참지기 잘한다. 아우, 참지기 잘한다.
아, 저 A만 누르는 줄 알았어.
아우, 참지기 잘한다.
어,
아우, 참지기 잘한다.
A만 누르는 줄 알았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우, 참지기 잘한다. 아우, 참지기 잘한다. 아우, 참지기 잘한다. 아우, 너무 잘한다. 아우, 귀엽다. 참지기 너무 잘한다. 아유, 아유, 참지기, 아우, 참지기, 아우,
오!
어, 이거, 이거.
참지기. 아, 야, 뭐야, 씨발!
와, 이제 계속 버텨, 저기서.
아니, 뭐야, 진짜! 아니, 그냥 좀 잘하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방향키, 방향키를 못, 못 알았어.
중앙에 있어야 돼, 중앙에.
아.
아, 오, 아니, 그냥 가는, 어, 자, 자, 자.
중앙에 있어야 돼.
자, 잘 있어, 잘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둘 다 가운데.
오, 자, 자.
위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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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올라가! 뭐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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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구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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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우, 난.
아니, 아니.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아니, 딸근으로 해.
올라갔는데.
오른쪽으로 하라, 오른쪽 손으로. 딸근으로 누르라고 왼쪽 손 하니까 안 되지. 자, 자, 자. 자, 딸근으로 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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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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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이럴 줄 알았어.
반대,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올라가. 자, 반대, 다시 반대로.
음.
가운데로 계속 쳐줘야 돼. 가운데, 가운데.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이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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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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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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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빨리, 빨리. 맞네, 또 맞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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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오, 됐어, 됐어, 됐어. 오, 됐어.
가운데, 가운데.
됐어!
오, 오, 오.
오! 나이스! 아!
길방울.
아! 아, 좆될 뻔했다, 진짜. 자, 추천도 부탁드립니다.
오른손이가 잘 되네.
즐겨찾기랑.
오른손이가 잘 되네.
<coughs> 그럼 오늘, 뭐야.
오케이. 뭐야.
아, 아까 그거네, 아까 그거네.
아, 이거 또 나오냐.
나, 아, A가 초록이구나. 아, 알았다, 알았지. 알았다.
A가 초록이라니까?
또 이상하게
아, 나
다시, 다시 하자.
만들어.
몰랐어.
아, 이거 어려운데?
오, 저, 너무 세.
탱고, 탱고, 탱고 또 어려워게 간다. 오, 탱고 잘한다.
됐어, 됐어. 알았어, 이제.
탱고 한번, 탱고 맡겨가면 돼.
오, 탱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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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나 족같이 할게. 탱고 맡겨기, 탱고 맡겨기. 나 족같이 할게. 탱고 맡겨기, 나 족같이 할게.
오, 탱고 올라온다.
빰, 빰, 빠, 삐, 빠, 빠. 탱고, 탱고가 잘해. 오케이.
오, 그레이트.
빰, 빰, 빰. 나 족같이 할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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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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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탱고 너무 잘해. 오케이.
오,
빠밤, 빰, 빰, 빰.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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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아,
탱고, 탱고 잘해요.
탱고, 탱고, 탱고.
탱고 뭐해? 탱고 뭐하냐고? 탱고 뭐해?
아, 아, 아.
아, 죽었다, 죽었다, 탱고 죽었다.
아, 탱고 뭐하냐고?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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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탱고 올랐어.
됐다. 오, 이겼다. Nice!
어!
오, 한 방에 갔어, 한 방에 갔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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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 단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아, 이거 노, 이거 약간 노잼이란 말이야.
와.
오, 한 방에 갔어.
잘했어, 잘했어. 노잼은 골라야 돼, 노잼은 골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가, 가자, 가자.
열한 번째 경기.
뭐야? 머리뱅 뭔데, 머리뱅 뭔데?
A, A만, A만.
위, 아래.
아, 머리, 아, 털기?
아, 머리 털고.
위아래, 위아래. 아, 이거, 아, 이거 해야 되는구나.
아, 방향키, 방향키, 방향키.
방향키하고 A가 뭔데?
A는 뭐야?
아, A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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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아.
아, 씨.
방향키로 털고 A 점프. 문, 문어를 때려야 되네. 오. 방향키대로 이제 저 위에 설명대로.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아, 뭐야.
스테형, 위아래, 스테형, 위아래. 점프! 아.
아, 뭐야.
야, 점프 언제 해야 돼? 점프 언제 해야 돼?
Three, two, one, 할 점프할 때 점프해야 돼요.
쓰리 점 점프할 때?
예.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안 때렸어, 안 때렸어. 실패.
아.
어, 나 갔는데.
아니, 안 떼져, 안 떼져, 씨. 아, 안 떼져!
어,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와.
존나 어렵네, 씨.
방향키대로 가주세요, 위에. 위아래.
옆에, 양, 양, 양옆에. 어, 스테어, 스테어 가만히 있다.
Two, one, 점프! 됐어. 했다고, 씨발!
야, 죽겠다, 빨리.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스테어, 스테어. 오, 잘하고 있어.
Two, one, 점프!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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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리 했어, 너무 빨리 했어.
아, 했다고, 씨발, 새끼야!
오, 스테어, 오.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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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끝.
오, 스테어.
됐어?
나이스.
아!
떼어냈어, 떼어냈어, 떼어냈어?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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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태어났어, 나.
와, 와, 탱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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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열두 번째 경기
뭐야, 뭐야. 아, 땀 때리겠다.
땀 때리면 안 돼, 씨.
태고 복수해야지.
끝났네. 아, 나 이거 싸닥 때리면 이기는데. 이거, 와, 와, 와.
무빙, 무빙. 오, 잘 피했어. 때려!
아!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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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아! 아, 씨발! 에!
오케이.
에! 아, 뭐야!
오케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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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죽어!
아, 씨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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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만 더 때려.
나이스!
오!
아, 왜 이걸!
마지막 한 번! 두 번! 아!
야, 있어! 아, 동쳐, 동쳐, 동쳐.
아, 또, 와.
어, 너,
아, 씨.
이거 복수해야지. 나이스, 한 번! 나이스, 두 번!
나이스!
아이고, 아, 오케이!
아유, 씨발, 탱구.
오, 한 번, 한 번, 한 번! 야, 한 번. <laughs>
아! 아니, 아까는 내가 이겼다고! 아.
오케이, 와, 에비.
저, <laughs> 뭐야? 벌써 죽었어.
세 번째 경기
오, 오, 이거 존나 재밌어, 이거 존나 재밌어, 이거. 이거 존나 재밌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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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비, 에비, 에비.
이거 존나 재밌어, 이거. 이거 뭐야, 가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멈춘 거야, 멈춘 거야.
가다 멈추라고?
아, 맞네. 조져.
자, 멈출 때 가만히. 오케이, 오케이.
아, 가만히.
자. 애기처럼 기어가, 애기처럼 기어가.
멈춰!
아, 이거 안 된다.
멈춰!
아, 뭐야, 야, 뭐야, 탱구. 아, 그니까 같이 가야 된다고, 탱구야. 아니, 같이 가야 된다고. 아니, 나 안 보이잖아. 나는 작은 화면이잖아.
땡 죽었어, 땡 죽었어.
오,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이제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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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멈춰, 멈춰! 타이밍 봐야 돼, 타이밍 봐야 돼.
아.
세 번 다 막았어.
아, 이십삼 초에 죽었어, 씨.
아, 이십삼.
아, 이십삼 초에 죽었어. 아, 씨. 하필 죽어도 이십삼 초에 죽냐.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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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니까. 같이 가자니까.
천천히. 이게 쏘려야 될 것 같은데. 쏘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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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야, 아우, 씨.
뭐야, 이거.
쏘려, 쏘려, 쏘려!
어, 나 안 보여.
땡겨, 땡겨, 땡겨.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야, 돌진해, 이씨.
아빠, 진짜 아빠, 아빠, 쏘려!
아, 돌진하니까 그냥 돼. 돌진하니까 그냥 돼.
돌진하니까 된다고?
아!
아.
아!
<laughs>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아, 씨. 야, 이상아, 니가 해볼래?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이거, 어, 이거 뭐예요?
자, 자, 자.
키 뭐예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A, B, A, B, A, B. 아, 이거 존나 어려워, 씨. 가다가 멈춰야 돼. 가다가 공 맞을 것 같으면. 잠깐만요.
됐어!
야, 뭐해, 이 새끼야, 이삼아. 자, 탱구 머리 쓰고, 탱구 자, 탱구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탱구 좋아, 탱구 좋아.
아, 가, 했는데?
아니, 같이 가야 된다니까, 씨.
같이 가자니까! 피했어, 피했어. 오케이!
자, 이삼, 이삼 가다 멈춰야 돼.
한 대 맞, 한 대 맞다.
멈췄어. 뭐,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야, 멈춰, 아유, 씨. 어, 됐어. 이삼, 이삼 왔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깨자. 이삼아!
아, 좋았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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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리 가, 얘.
어, 좀 많이 했다, 많이 했다.
아!
아, 나 안 보여!
탱.
내가 언제, 아우!
아! 와!
아우. 아까, 아까보다 낫다.
아, 저 어리버리 존나 까요, 진짜.
끝났, 끝났나?
아, 씨발, 이거 깨야 돼, 씨.
아, 끝났. 빨리 가, 빨리 가, 좋은 게 아니라니까. 아이고.
아우, 둘 다 쳐맞아. 안 보이잖아.
아,
달려, 달려, 달려.
이렇게, 이렇게 안 해서.
아, 올 때쯤에 빨리 달려야 돼.
어. 빨리, 빨리.
오, 됐어, 됐어.
오, 땡, 땡, 성공하겠다.
멈춰. 아, 씨발. 그냥 내 말 듣지 마, 내 말 듣지 마.
아.
아,
죽었어, 씨.
아.
야, 그 다음 넘어가자, 제발. 눌러, 눌러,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왔어, 나왔어.
아니, 아기 댄스왕 그만하라고, 새끼야!
몇 나왔어, 있어?
아니, 씨발, 무슨 아기 댄스왕 개 노잼 새끼 계속 나오네.
야, 이거 땡고 잘해, 땡고 잘해. 뭘 빨라, 왜 이리 빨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됐어, 됐어. 난 했어.
오, 뭐야, 뭐야. 오, 씨발. 오, 씨.
오, 개 빨라.
오, 오.
아, 진짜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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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 슬, 그만해! 슬, 슬, 그만해! 슬, 슬, 그만해!